안녕하세요. 오늘은 오랜만에 포장이 아니라 깡이에요. 일단은 이거는 딸깍이에요. 통도 탐나기도 하고 이것도 예뻐서. 딸깍이 너무 예쁘네. 이 통도 쓸 수 있으면 쓰려고요. 벌써부터 못 써요. 아, shit the fuck! 그냥 쓸게요. 그리고 이거는 팽이버섯 맛있겠죠? 나중에 먹방 영상 올릴게요. 안 올릴게요. 뚜바토 뭉구세 사왔는데요. 벌써부터 뭉구세 냄새가 나거든요. 아니, 뭉구 근데 도안이 너무 예뻐요. 너무 예뻐졌어. 아니, 이렇게 예뻐지면 어쩌자는 건데. 뭉구 진화했다. 감귤 개 이쁜데? 아니야. 이거 뭉구시야. 아니, 뭉구시 불법이었어요? 법에 있어요, 그게? 법에 관련돼 있는 거였어? 왜 난 몰랐지? 불법이야? 법에 써있는 게 맞아요? 아니잖아. 왜 불법인데? 그러면은 그 도안 만들어서 그거 그 어쩌고저쩌고 그 하는 것도 그것도 몽골 아니야? 무슨 몽골이 불법이래. 이거는 빵떡 짭! 구름 떡 주물러. 냄새가 나. 몽구새 냄새가 나. 그래도 저는 이걸로 만족할게요. 돈이 없어서 찌는 못 사거든요. 찌는 제 돈이 없어서 못 사요. 이 주머니에 이게 딱 박혀서 쓰지 못하면 안 되니까.
말랑이가 재유행이더라고요. 틱톡에서. 한번 만져볼게요. 어? 느낌 좋아요. 느낌이가 좋아. 표정. 공장 냄새 나요. 그 테이프 있잖아요. 다이소 테이프. 공장에서 쓰는 테이프 있잖아요. 그 냄새 나요. 냄새는 최악인데 느낌은 진짜 너무 좋아요. 전에 만두 말랑이 샀을 때 바로 터졌단 말이에요. 그 다음날에. 얘는 좀 안전하게 만들겠습니다. 에헤이. 말랑이가 제가 두 개밖에 없어요. 원래 세 개였는데 만두 말랑이가 터졌어요. 아, 하나 말랑이 없어졌어요. 아니, 어쩌라고. 로제 짠 말랑이였는데 스트레스 버려. 아, 근데 너무. 바이바이.